나빴다, 나빴어. 괜찮아? 휴지 좀더 줄까? 다섯 살이 더 어린 너한테 꼴살았다. 그치? 아니야, 뭐. 그럴 수 있지. 그치? 울 수도 있지. 너라도 눈물 나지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<laughs> 응. 언니. 그냥 이자 깔끔하게. 어? 언니만 있으면 돼. 다른 생각하지 말고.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미영아. 너는 내가 그 새끼랑 얼마나 만난지 알지? 글쎄 한 1년 넘었나? 아니. 2년도 지났어. 근데 어떻게 그래? 아, 2년이나 됐구나. <laughs> 걔가 헤어질 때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? <laughs> 뭐라고 했을까? 재아야. 우리 사랑해서 헤어진 거야. 나는 앞으로도 다른 사람을 못 만날 것 같고. 사람도 못 만날 것 같아. 미안해. 봐. 이게 이별이야, 고백이야? 이거 봐. 우리가 이렇게 좋게 이별했다고. 언니. 세상에 좋은 이별이란 게 어디 있겠어. 그냥 이별은 다 이별이지. 이영아. 우린 달라. 똑같아. 아니? 달랐었어. 써. 써. 그런데 지금 봐. 어떻게 헤어진 지한 달도 안 돼서 다른 여자를 만날 수가 있어? 그, 그건. 아 그건 오해일 수도 있잖아. 어? 그런가? 그럼! 그니까, 그냥 얼른 빨리 잊자. 알았지? 그래. 결정했어. 전화할 거야. 언니!